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바로 모압과 암몬의 경계인 아르논 골짜기를 지나 지금 모압 땅을 횡단하고 있는 영상입니다. 예전에 여기는 모압 땅이요, 여기는 암몬, 여기는 에돔 땅입니다. 여기는 지금 사해, 사해, 그 다음에 갈릴리 호수, 예루살렘, 이렇게 요르단을 지금 횡단하고 있는 영상입니다.
화지, 화장실 정도 사용하시고는 바로 그 버스를 타고 페트라로 이동해서 식사를 합니다. 먼저 점심 식사를 하고 페트라를 관람합니다. 그리고 페트라 관람 후에 암만으로 이동해서 호텔에 도착하시면 객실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. 호텔 로비나 아니면 어떤 방에 준비되어 돼 있는데 여러분 갖고 있는 그 리스트가 있어요. 그 순서대로 그 피씨알 검사 테스트를 할 겁니다. 한 번씩 해보셔서 아시죠? 어떻게 하는지. 그래서 뭐 나 급한데 하지 마시고 여기 지금 우리 그 rooming list가 그거하고 마찬가지죠. 그, 그 순서인데요. 그래서 이게 쪽지를 들고 계, 계실 거예요. 그러면 그걸 보고 자기 순서에 가서 이게 얼굴을 내밀면 이게 뭐 솜이라든지 뭐든지 해가지고 검사 키트로 검사를 할 거예요. 그런 다음에 방으로 들어가시면 좋겠습니다. 괜히 이거 섞이면 나는 없는데 누가 예? 양성 나왔는데 대신에 이게 잘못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 없기를 바라지만요. 그리고 검사 후 방배정을 합니다. 미리 방배정하지 않고요. 무조건 가면 가방 갖고 이렇게 이제 호텔 로비에 갖다 놓으면 바로 코로나 검사한다는 거 이해해 주시고요. 그리고 코로나 검사 후에 식당에서 저녁을 드시면 됩니다. 그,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냥 검사만 받으시면 되고요. 그러면 거기에 이제 랩에서 그 임상병리 하는 사람들이 와서 다 처리하고 그날 밤에 검사해서 나온 걸 내일 아침에 이제 그 저희한테 통보를 해줄 거예요. 그러면 인솔자님에게 카톡으로 갈 거고요. 어, 그래서 이제 그걸 갖다가 호텔 프런트에서 프린트를 해야 돼요. 그거는 이제 우리 같이 따라오신 사무실에서 해주실 거고요. 그래서 내일 일정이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난다는 거, 그 한 시간 동안 밥 먹고 짐을 실어야 된다는 거, 그리고 갔다 와서 화장실만 보고 다시 버스를 타고 페트라를 가서 페트라에서 점심을 먹고 페트라 관람하고, 그거 끝나면 암만 호텔로 이동해서 그 피씨알 검사를 해야 된다는 거, 굉장히 중요한 일정이에요. 그래서 잊지 말아 주시고요. 어, 의견이 있었어요. 십오일 날, 그 일요일 날 주일인데 예배를 호텔 아침 식사 전에 모여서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있어요. 그래서, 어, 제가 내일 호텔에 도착하면 어, 우리가 쓸 수 있는 사십 명이 들어가서 그 쓸 수 있는 그 룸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룸은 줄 거예요. 근데 이제 어떻게 예배하나 룸을 배정받아서 하는 걸로 이렇게 해놓겠습니다. 어, 예, 십오일 날 거는 내일 저녁에 다시 말씀드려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이 와디럼은 솔직히 기독교 역사하고는 연관해서 말씀드릴 게 별로 없어요. 근데 이제 이 와디럼 배경으로 일어났던 것이 뭐냐면 아랍 민족주의가 천구백십칠 년에 이게 발생을 합니다. 그 아랍 민족주의는 사실 그리스도인들이, 기독교인들이 이게 민족 자각 운동을 일으켰는데 나중에 다수인 그 무슬림들이 이제 이게 영향을 받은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와하비즘이라고 하는데 사우디 쪽에서 이 무슬림 배경에 그 이 민족주의 운동이 일어나가지고 그때 이제 여러 번 그 한번 그 아라비아 로렌스라는 영화를 한번 보시면 거기에서 이 지역에 살고 있는 토후들, 그러니까 부족의 그 장들이 그 오스만 터키에 대항해 가지고 전쟁을 하는 영화가 그 아라비아 로렌스예요. 영국의 정보 장교 그 아라비아 로렌스라는 사람이 이제 이쪽 지역에서 정보 활동을 하고 그 부족들을 모아가지고 이 전, 그 오스만 터키 제국하고 전쟁을 하는 거죠. 그 배경의 영화가 그 아라비아 로렌스고, 어, 그 배경이 됐던 지역이 와디럼입니다. 근데 이 와디럼에서만 찍은 것이 아니고 그 튀니지에서도 로케이션을 갔어요. 그래서 그곳의 사막하고 이곳의 사막이 이제 겹칩니다. 어, 내가 아라비아 로렌스 봤는데 왜 그 장면이 없어? 이렇게 찾으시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 그 없는 거는 그 튀니지에 있는 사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여기에서 영화가 많이 만들어졌어요. 가장 최근에 만들어졌던 게 이제 마시언, 화성인이라는 그, 그 화성에 탐사를 갔던 사람이 에, 이제 그 기후 현상으로 인해서 혼자 고립되는, 근데 다 죽었는 줄 알았는데 혼자 남아서 그 우주선을 이용해서 감자를 심고 농작물을 재배하는 것이 진정으로 이 화성을 정복한 것이다라고 하면서 자기가 이제 화성인이라는 마시언이라는 영화가 만들어졌는데요. 이 아라비아 로렌스 이후에 많은 영화들, 그리고 이게 뭐예요? 그 차가 현란하게 막 변화하는 거, 트랜스포머도 이쪽하고, 예, 그 페트라하고 그 이집트 이 중동 배경을 찍으면서 이곳에도 잠깐 찍었던 것이 있고요. 그 아라비아 로렌스는 좀 이렇게 아침 일찍 나가면 바람이 좀 덜해요. 그래서 저희가 아침 일찍 출발하면 사막 투어 할 때는 깨끗한 사막을 좀 볼 수 있기를 바라고 있어요. 자, 여러분 지금 이게 사막이잖아요. 이 와디럼에서 무엇을 재배하냐면 수박 재배 농사를 해요. 물을 많이 필요하잖아요, 수박. 근데 여기다가 지금 저기 비닐하우스 친 거 있잖아요. 이게 수박일 거예요. 이게 주로 이쪽에서 수박을 많이 재배합니다. 그래서 예, 사막에서도 물만 있으면 농사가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게 될 거예요. 그러니까 문제는 물일 거예요.
사우디가 사우디 사막 가운데서
사막 투어를 두 시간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은 일 톤 그 왜 그 주로 이제 일본 차량인데요. 그 조그만 그 트럭 있죠. 그 반쪽짜리 그 우리 우리나라 일 톤이 아니고 이렇게 지프차에 달린 것 같은 뒤에 달린 거, 그걸 이용해서 이제 사막 투어를 합니다. 뭐 기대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바람이 만들어낸, 사막이 만들어낸 지형의 특별한 모습들을 볼 수 있고요. 이 사막 체험을 할 수 있는 게 한 번은 한국 사람들이 해보고 싶은 꿈의 버킷리스트가 아마 이 와디럼일 거예요.
근데 이제 와디럼 투어도 A 코스, B 코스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호텔 그 오아시스 캠프가 있는 곳에서 어떤 코스를 택할지는 아직 전 모르겠어요. 내일 그 센터를 가봐야지 알 것 같아요.